저는 콧대 코끝을 하기로 했고요. 매부리 굴곡이 있어서 매부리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코 매부리가 있어서 그림자가 져가지고 다른 분들이 멍들었냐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오해를 많이들 하셔서 매부리를 깎고 여기 실리콘을 넣고 코끝하고 앞으로 조금 빼서 하는 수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옆에서 보면 여기가 굴곡이 있습니다. 수술 잘 받고 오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코성형 이 주차입니다. 친구들이 티가 별로 안 난다고 자연스럽다고 칭찬해줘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콧대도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자연스러워졌고 이제 얼굴에 있는 붓기는 다 빠져서 화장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화장하고 요즘 돌아다니고 사진을 막, 막 찍어도 콧대가 있으니까 보정을 덜해서 좋은 것 같아요. 전 딱히 수술하고 나서도 할 때도 자고 있어가지고 수술할 때는 아픈 기억이 없고 수술하고 나서도 숨 못 쉬는 거 말고는 딱히 불편한 게 없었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간다면 또 코 성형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계속 코만 보게 되는. 친구들도 너무 잘 됐다고 칭찬해줘서 주변에 한 네 명이 코 성형한다고 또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 코 잘 됐다고 자랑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성형 한 달 차입니다. 지금 그래도 아바타 같은 콧대 붓기가 거의 빠지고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요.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많이 붓기가 빨리 빠진 편이어서 지금 콧대 너무 잘 됐다고 막 해주셔가지고 주변에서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약간 좀 자연스럽게 하는 걸 원했는데 딱 그렇게 말씀드리니까 자연스럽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고요. 정말 너무 만족하고 딱히 불편한 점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코성하고 이제 사진 찍을 때도 일반 카메라로 평소에 진짜 절대 못 찍었는데 일반 카메라로 막 옆에만 엄청 찍고 그랬었던 기억이 나네요. 코성형 한 달 차 후기 끝. 안녕.